지난 구십삼 년 이백구십 명의 생명을 앗아간 서해 페리호 침몰 사고가 잊혀지기도 전에 서해 페리호 대신에 출항한 위도 페리호마저 선체에 결함이 있는 상태에서 운항해온 의혹을 받고 있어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
지난 구십육 년 칠월부터 부안군 격포에서 이도간 항로에 새로 취항한 이도 해리호입니다. 이 배는 기관에 결함이 있다는 사실이 드러나 지난해 십이월부터 운항을 중단한 채 수리에 들어갔습니다. 이 배의 고장난 곳은 기관뿐만이 아닙니다. 이 연결축은 배 운항의 중요한 부분으로 고장난 채 운항할 경우 안전사고를 일으킬 가능성이 높습니다. 더욱 큰 문제는 이 배가 이러한 결함을 아는 채 수년째 운항을 계속해왔다는 의혹입니다.
수리가 됐다면은 그 이후로는 그 배의 떨림이라는 것이 없었어야 할 텐데 아마 수리한 후로도 그 떨림은 여전했습니다.
또 해운회사 측이 이러한 결함 사실을 사전에 알고 있었으면서도 숨겨왔다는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해운회사의 주장은 주민들과 전혀 다릅니다.
배 올려서 해서야 알았어요?
예.
어, 그전에는 모르시고요.
아, 그전에는 그렇게 배가 저 요동은 안 쳤어요.
여객선 운항을 관리하는 군산지방해양수산청 역시 큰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. 따라서 해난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주민들과 해양수산청 그리고 해운회사들의 엇갈린 주장에 대한 철저한 조사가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